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막춤! 안 보고 근데 여러분 그 막춤이 정말 아무렇게나 춘 게 아니에요. 저희 7명이서 막춤 대회를 열었어요.
네, 다 오디션을 봤어요.
근데 막춤 콘테스트에서 1위를 당당하게 차지하신 채연 양이 또 뮤비에서 막춤 주인공이 됐습니다. 한번 보고 싶지 않으세요?
보고 싶어요.
근데 막춤에서 2등을 하신 분이 있으세요. 막춤에서 2등을 하신 분이 있는데 갑자기 이러면
갑자기 시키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자, 막춤 콘테스트에서 7위를 했지만 한번 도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니!
그렇다면 제가 연습 생활하면서 이제 배우고 했던 이제 춤을 이제 저희 컨셉과 조금 다른 섹시한 춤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하고 손톱질하고 나갈 준비 나를 설레는 hit the round. 가방 챙기고 다시 시동 걸어. On airstone, airstone 이미지 위에 take the keep going yeah. 모든 일화들은 흥분에 넘겨. 아무 상관없이 fuck you forever. Count the light, 조명을 준비된 profile 볼륨을 키워. Chillin' in 강남 I'm on my south side. Got the sauce 내게 보여줄게 my okay. Me the skills, me the shit. You and me, it's okay. All the just 준비는 끝. Got my skills and style and
와, 진짜 잘한다.